좋아. 파이팅 넘치는 마음으로 오늘도 시작을 할 거야. 자, 항상 공짜로 주는 걸 조심해. 알겠어? 그러면은 감정 스파크가 켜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 공짜로 줄게. 이게 감정이 있냐 없냐? 뭐가 재밌어? 없잖아. 원하면 얘기해. 내가 다 줄게. 뭐야 이게. 다 그렇게 하는데. 근데 너는 항상 조건이 뭐가 있어? 여자 꼭 그런다? 공짜로 주면, 나는 공짜로 주면 안 돼. 이런 거 많이 나와. 기출문제야. 아, 기출은 아니고 약간 3월 경기도 <laughs> 모의고사 정도 하자. 서울시, 알겠어? 그 정도 느낌이야. 그래서 뭐야? 하면 항상 그거라. 조건을 걸라고. 조건을 제시하십시오. 다시 얘기하지만 눈치가 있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그런 센스가 좋은 친구들은 딱딱 써야 될 때 쓰는데, 그게 좀 떨어지는 친구들은 안 맞는데 막 쓴다고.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래도 안 한 것보단 나 해야지 연습이 되니까. 그래서 많이 해보면 느껴진다고요. 또 하나 알려줄게. 집에 가서 프사 사진을 한번 봐봐. 있어빌리티가 있는지 없는지. 있어빌리티가 좆도 없다. 좆됐다. 이건 심각하다. 그럼 프사 싹 다 지우시는 겁니다. 미련을 갖지 마. 너의 애니 프사? 미련을 갖지 마. 너의 먹다 맛있어서 찍어 올린 쫄면? 만두 이빨 깨먹 막 포크에 그거 미련을 갖지 마. 알겠어? 싹 다 지워버려. 오케이? 프사로서 가장 좋은 사진은 네가 느낌있게 나온 사진이 가장 좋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요새는 점점 프사가 여자애들이 뽀샵의 단계를 넘어서 사이버틱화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메타나 AI 이용해가지고 무슨 그 프로그램에 돌리면 존나 예쁜 그림처럼 만들어진 거 있거든. 그거 올리더라고. 이제 심각하게. 그 수준까지 갔어. 이 말인 즉슨 너희도 그렇게 올리란 소리야. 알겠어? 그래야 게임이 됩니다. 그래야 게임이 돼요. 알겠어? 상대방은 뭐라고? 뭐라고? 인식이 없어. 당이 있었으면 당이 너에 대한 인식이 있을 텐데 당을 애매하게 봐갖거나 그러면, 아니면 다른 애한테 밀리고 있거나 그러면 인식이 흐릿해진다고. 그래서 사진 봤는데 그런 거 좀 괜찮은 사진이 있어. 다시 올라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그래서 사진은 굉장히 중요해. 보여지는 거는. 알겠어? 네가 딱 봤는데 아니지. 물어봐. 알겠어? 톡해가지고 저 선생님 프사 괜찮냐고. 심각합니다. 막고부터 해서 다시 다 하셔야 돼요. 그럼 그대로 좀 가. 알겠어? 자꾸 고집 좀 피우지 마. 어? 고집 피우지 말라고. 그 하라는 대로 해 좀. 시키는 대로 해. 시키는 대로 좀. 시키는 대로. 그래 가장 빨리 늘어. 야, 니네 학교 이제 학원 다닐 때 선생님이 항상 그 소리 하지. 좀 시키는 대로 하시라고. 시키는 대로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러니까 경지에 올라가면 그때 네 거 만들라고. 그거야. 아직 못했잖아. 발끝만큼도 못 미쳐놨잖아. 근데 뭐 이렇게 네 거라려고 그래. 시킨 대로 좀 해줘. 그래서 수많은 경험에서 와서 가장 압축되고 가장 시간 짧게 걸리게 가장 좋은 걸 가르쳐주는 거야. 알겠어? 그대로 좀 해주시라고요. 시행착오 자꾸 겪지 말고. 애만 시간을 막 쏟을 필요가 없다고. 타이트하게 빨리 6개월 안에 끝내야 돼. 알겠어? 그 시간 더 이상 시간 쏟으려고 하지 마. 6개월 동안 좆됐다! 다 쏟았어. 선생님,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이 말이 나올 때까지. 알겠어? 그렇게 하셔야 돼. 아까 내가 루틴 물어도 그렇게 중요한 루틴이라고 했는데 아무도 안 외워놨잖아. 막, 외운 애도 별로 없잖아. 어트 먹이려고. 게임의 모든 알파이자 오메가는 어트입니다. 어트 먹이려고 알을 하시는 거예요. 이게 본질이 호도돼서 우리 친구들은, 여자를 잘 못 꼬시는 친구들, 찐따 친구들은 전부 아래 호도돼 있어. 자꾸 뭔가 얘기를 하려고 그래. 계속 계속. 왜 얘기를 하려고 그럴까? 친근감을 준다고 생각을 하거든. 맞아, 사실 친근감을 줘. 하지만 어떻게 즉 남자로서 느껴지는 감정 못 준다고 이걸로는. 그러니까 친구화 되는 거야. 압박을 줘야지 여자한테. 씨발 난 남자야! 너를 해버릴 남자라고. 이 인식을 줘야 된다. 그게 남자라고. 그걸 못 준다. 그래서 남성성이 없어진다고. 요새 남자들은 자꾸 빌빌빌 자꾸 막 연결감 때문에. 연결감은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고. 연결감은 시간이 가면서 어떻게 잘 막으면 그냥 이루어지는 거야. 찌덕처럼 연결감 없이 어떻게 해. 어떻게 하면 저도 만들어진다고 이게 끈덕함이. 그게 연결감이야. 오히려 여자 입장에서. 여자 입장에서 이렇게 박히는 게 마카에선 연결감이야. 우리 그 푸시들이 얘기하는 거는 자꾸 말을 끊임없이 하는 걸 연결감이라고 생각하고, 그건 말을 끊임없이 할 뿐이야. 이 친구 레벨에 갇히면 그건 끊임없이 얘기한다고. 결코 좋은 방식이 아닙니다. 알겠어? 내가 한 달 내에 실제로 나중에 고수화 되거나 아니면 잘하게 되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네 전략화적으로 전략 속에서 해도 돼. 지금 이걸 배우는 상황이잖아. 무조건 한 달 안에 하려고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내가 지금 조건이라고 했어? 무조건. 알겠어? 무조건 한 달 안에 게임 쇼부 보시려고 그래. 어떤 여자든 누구든 대원칙. 그 이상 길어지면 너는 왜? 너는 더 그래. 왜 그러면 자꾸 뒤로 가. 그때부터 여자가 물을 하나씩 더 걸 거야. 왜? 너는 푸시니까. 이제 그 사이에 이미 너의 sweet함이, 너의 세제 냄새가 나버렸어. 뽕! 알겠어? 그러니까 한 달 안에 끝나려고. 그러려면 너는 좀 조금은 급할 수도 있겠지. 우리 푸시 입장에서. 고수 입장에서 한 달도 너무 오래 걸리는 거거든. 근데 푸시 입장에서 급할 수 있잖아. 그래, 그게 나아. 그게 낫다고. 빨리 막 가슴 떨고 씨발 씨발. 그래도 해야지. 그게 느는 거야. 실력이 느는 거라고. 그렇게 하시라고. 두려워하지 말라. 마카 안에서 네가 능력을 가질 것이다. 얘기하다 막히면 뭐다? 관깔. 알겠어? 알겠어. 아, 이거 어떻게 더 잘 가르쳐? 야, 어떻게 더 잘 가르쳐? 아니, 씨발, 이거보다 어떻게 더 잘 가르쳐? 연애를. 이 정도 해줬으면은 제발 나라에서 상 줘야 돼, 진짜. 아, 연포자들을 그냥 연애 경지로 올려버리니 신계 경지. 알겠어? 게임은 이거야. 그래서 그 순간을 잘 포착하는 게 중요해. 루틴을 계속 쓸데없이 존나 나열하는 게 아니라. 1차 CP를 정복했어, 안 했어? 했지. 느낌 오지? 지금 가슴이 설레, 안 설레? 설레이지? 여자도 똑같다고. 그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알겠어? 이 정도 얘기했는데 아직도 모른다. 다시 얘기해줄까? 샴향 광깔. 아니, 중국어 시간 아니에요, 지금. 이건 중국어인 줄 알았는데 존나 중요한 여자랑 급박한 상황에는 꼭 샴향 광깔을 <laughs> 딱 떠올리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